안녕하세요. 은퇴 후 오십 년 곽성근입니다. 어제 저녁부터 계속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하루 종일 비 소식이 있다 그러니 여러분들 감기 조심, 그리고 운전하신 분들은 운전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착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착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. 왜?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이 전부인 줄 알고, 그리고 상대방도 나하고, 나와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행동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. 그렇지만 그런 부분들이 대부분이 맞을 경우도 있고 틀릴 경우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되는 것은 어떤 저희가 생각하는 지식이란 부분은 그 실제적으로 생각하게 되면은 어, 어떤 지식을 갖다 한 가지를 알고 두 가지를 알고 점점점 많아지게 되면은 모르는 것이 적어져야 되는데 희한하게도 모르는 것이 더 많아집니다. 그리고 모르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집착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 그 집착을 하다 보니 그 생각 자체가 어, 나의 모습인 양, 나의 지식의 총량인 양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그거는 절대 착각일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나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사람, 그리고 더 많이 생각하고 있는 사람, 더 많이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식이 저주란 부분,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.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이 나와 마음이 같지 않다라는 부분 생각하는 게 좋다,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은 여러분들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접한 경험의 전부입니다. 그 경험치가 적은 분도 있고 많은 분도 있습니다. 책을 한 권 읽은 분도 있고 천 권 읽은 분도 있습니다. 그럼 한 권 읽은 분보다는 천 권 읽은 분이 그만큼 사고의 폭이 넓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저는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것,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. 그리고 내가 행동할 때는 그 짤막한 지식, 지식에 의해서 어떤 행동을 하지 말고 어, 상대방의 입장이 뭐 나와 같을까? 아니게 되면 나와 다르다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? 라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지식의 저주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생각의 여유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빗길에 안전운전 하시고 그리고 오늘 하루 활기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